안녕하세요, 정육점 아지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육점 아지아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업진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메뉴는 업진살입니다. 가시죠. 요거 한우 앞다리, 한우 아래채, 한우 위채. 자, 업진살을 한번 제가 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업진살은 여기 있습니다. 자, 먼저 이렇게 그림을 그려줍니다. 이렇게. 요 같이 때문에 여기 지금 차돌박이에요. 차돌박이. 요 마구리뼈인데 마구리뼈 위에 차돌박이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게 이제 차돌박이고요. 우리가 정말 맛있게 드시는 차돌박이입니다. 그리고 이제 요 밑에 여기 업진살이에요. 오늘 메뉴는 업진살 되겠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자, 위에 거 떼고요. 자, 업진살 되겠습니다. 자, 일단 대충 전체적으로 한번 쳐봤습니다. 기름을요. 자, 업진살이고요. 업진살은 양지랑, 이게 밑에 게 양지인데 양지고기거든요. 이건 차돌박이고요. 이렇게 업진살 여기 붙어 있습니다. 양지랑 차돌박이, 업진 같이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자, 오늘의 메뉴는 업진살 되겠습니다.
자, 시골로 도착했습니다. 업진살은 제가 기름을 쳐놨고요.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와우. 멋지죠? <laughs> 뭐 보통 말씀하시면 뭐 업진살 살살 녹는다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 말 그대로 업진살 진짜 연합니다. 진짜 입에 살살 녹습니다. <laughs> 막 두껍게 써셔도 되고 뭐 어서 썰어도 되고 그냥 썰어도 되고 어떻게 썰어도 고기는 연해요. 왜냐하면 마블링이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보여드릴게요. 딱 봐도 연해 보이죠? 여기 일주일 숙성된 겁니다. 원래 연한 데다가 일주일 정도 숙성되니까 더 감칠맛 나면서 더 연합니다. 썰어가지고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썰어줬고요. 보통 강아지가 짖는 이유가 고양이가 지나가고 많이 짖습니다. 배고파 짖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많이 쫓기 때문에. <laughs> 멋지죠? 자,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고기 먼저 한번 구워볼게요. 와, 저는 불이 세가지고 불이 들어가 빨리 뒤집어 주겠습니다. 순식간에 익어버리네요. 바로 먹어볼게요. 기름장에 찍어서 먹어보겠습니다. 와, 끝내줍니다. 와, 입에 살살 녹습니다. 고기랑 된장찌개랑 비벼 봤거든요.
맛 안 올려주고요. 쌈에다 맛있네. 아, 너무 맛있습니다. 요건 이제 고추냉이입니다. 업진살은 마블이 많기 때문에 같이 넣어주면 같이 맛있더라고요. 눈이 좀 맵습니다. 지금 <laughs> 연기가 좀 많이 나. 이해해주세요. 김치입니다. 불을 쐬니까 금방 굽혀버리네, 김치가. 맛있네. 된장도 한번 먹어볼게요. 된장 진짜 맛있네요. 끝내준다. 고추냉이에 한번 뜯어볼게요. 이게 업진살은 특수부위인데 조금밖에 안 나옵니다. 한 1kg 정도? 왜 1kg 정도냐면 기름이 엄청 많아요. 업진살을 딱 따듬어 놔도 거기서 또 차야 됩니다. 기름을 많이 나봤자 뭐 기름 다 치워나가 다 다루니까 1kg 안 될 때도 있고요. 얼마 안 돼요. 기름 이렇게 붙여가 썰면 뭐 1kg 넘을 수도 있고 그렇지만 기름을 깨끗하게 웬만하면 다 쳐버리면 진짜 얼마 안 나옵니다. 한 1kg 정도 나오더라고요, 대충. 그 소 크기에 따라 좀 다르긴 하지만 그렇다 보니까 얼마 안 나오다 보니까 아무래도 귀하고요. 손님도 많이 찾으시고 좀 말 그대로 특수부위거든요. 특수부위다 보니까 예, 맛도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또 좀 나온 게 또 괜히 또 더 맛있는 그런 거 있잖아요. <laughs> 네, 먹어볼게요.
고기도 고기지만 된장찌개가 진짜 맛있네요. 원래 쌈 싸먹으면 솔직히 뭐 조금 잘 안 싸먹고 귀찮은 편인데, 업진살 자체가 마블이 많고 기름이 많다 보니까 좀 싸먹는 게 낫더라고요. 먹다 보니까 이렇게 자주 먹게 됐습니다. 조금 느끼한 고기잖아요. 부드럽고 입에 살살 아니 같은 말이네. <laughs> 부드럽고 뭐 고소한 맛이 강한 반면에 많이 먹으면 빨리 물리고 느끼하기 때문에 고추냉이나 뭐 마늘, 양파 이런 거 같이 드시면 좋습니다. 뭐 당연한 얘기 같지만 그냥 말씀드릴게요. 열심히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된장이 약간 막 짜진 않고 약간 심심하기 때문에 막 퍼먹어도 약간 맛있네요. 이제 슬슬 이제 물리력 할 때쯤에 이제 또 고추냉이 한번 추가해주고요. 자, 이게 안 될 때 이제 콜라 먹어줘야 되죠. 느끼하면 안 잡힐 때. 얼음입니다, 얼음. 넣어볼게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좋네요. 또 먹어야죠. <laughs> 생각해보니까 후추도 안 뿌렸네. 지금은 좀 뿌릴게요. 너무 배고파가 급하게 먹다 보니까 후추도 안 뿌렸네. 소금은 뭐 찍어 먹으면 되니까, 예, 안 뿌려도 되지만 후추는 좀 뿌려주면 좋아요. 뭐 제가 작업해서 그런 게 아니고 진짜 맛있습니다. 솔직히 뭐 안 뿌려도 제가 모를 만큼 역시 한우 맛있네요. 자, 콜라 하나 더 마시고.
자, 오늘도 이렇게 특수 부위 업진살, 한우 업진살, 2 플러스 업진살 한번 먹어봤습니다. 다 아시다시피 <laughs> 뭐 자꾸 말씀드리면 그러니까 아버지가 또 없으신데 혼자 찍을 때 좀 많을 것 같아요. 아버지가 4월 때 되면 더 많이 바빠지시거든요. 예, 좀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최대한 제가 뭐 자신 없지만 그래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뭐 좀 더 맛있게 먹도록 <laughs> 할게요. 오늘 어땠는지 잘 모르겠는데, 자, 오늘도 이렇게 맛있게 한번 먹어봤고요. 예, 다음에도 또 한우나 돼지, 닭고기 그 중에서 또 맛있는 거 선정해가지고 저만의 아지아말 스타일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또 맛있게 또 다음에도 먹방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